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9월 28일 K리그 국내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원FC 대 대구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리그 1위까지 치고 올라갔었지만 최근 4경기에서 3패를 당하며 3위로 추락했다. 그러나 선두와 승점 4점 차기에 두 라운드 정도면 순위를 역전할 수도 있다. 다소 부진했던 양민혁은 직전 경기 팀의 패배에도 골을 터뜨리며 살아났고 코바세비치의 전방 존재감도 확실하다. 이 경기에는 가브리엘의 선발 출전도 기대되기에 화력전을 유도할 것이다. 이어서 대구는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11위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최근 4경기에서 인천전 패배를 제외하면 승점 7점을 획득하며 잔류권 팀들과 승점 차를 줄였다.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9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패색이 짙었지만 세징야의 극적골로 패하지 않는 등 결과와 내용 모두 인상적이다. 대구는 최근 원정 연승을 기록 중이다. 그러나 연패 탈출 의지를 팀이 잘하는 홈경기에서 강력하게 보여줄 강원 쪽으로 무게감이 쏠린다. 김동현과 김강국이 중원에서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흐름을 주지 않을 것이고 양민혁이 빠른 발로 상대 최후방 수비를 넘어설 강원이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강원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FC 안양 대 충남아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양은 주중 경기에서 이랜드에 패하며 무패 행진이 끝났다. 그러나 여전히 2위권 팀과 승점 6점 차이를 유지 중인 리그 선두로 우승에 근접한 팀이다. 직전 경기에서는 스트라이커인 니콜라스의 결장이 있었기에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이번 홈 경기에는 풀전력으로 나설 수 있다. 니콜라스와 마테우스, 야구의 외인 쓰리톱이 모두 출전할 것이고 한의권이 조커로 나설 것이다. 이어서 아산은 전남과 천안을 완파하며 1위 팀의 승점 6점 차로 다가갔다. 다득점에서 뒤진 3위지만 2위인 이랜드와 승점 차이가 없고 내심리그 우승에 도전 중이다. 베테랑 중앙 미드필더인 김종석의 두 골이 터진 천안전에서는 상대의 수비적인 축구에 고전했지만 마무리를 잘했고 주닝요와 호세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두 팀 모두 우승을 노리기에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하다. 그러나 이랜드를 비롯해 순위 경쟁 중인 팀들이 있기에 무작정 공격에 기여를 올리긴 어렵다. 김종석과 황기욱이 중원을 두텁게 하고 홈팀의 공세를 막아낼 것이고 수비 우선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전북현대 대 제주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북은 대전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최근의 무패를 이어갔다. 정태욱이 호주로 떠났지만 이승우와 김진규, 한국영 등이 합류한 이후 상승세를 타고 있다. 에르난데스의 골 결정력은 아쉽지만 안드리고와 티아고 실바 등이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홍정호와 박진섭 등 국대 레벨의 수비수들이 버티는 수비는 4경기 연속 상대에게 실점하지 않았다. 이어서 제주는 광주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9위권 팀과 승점 차이를 벌렸다. 후반 카이나의 선제골이 나왔고 경기 종료 직전 서진수가 상대의 추격 의지를 끊어버렸다. 홈에서 대구에 완패하며 분위기가 가라앉을 수 있었는데 중요한 승점 3점을 따냈고 이제 연승을 노린다. 그러나 전북의 최근 분위기가 좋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광주전처럼 선수비 후역습으로 나설 것이다. 제주는 김건웅과 카이나가 중원에 나서며 공격 전개가 나아졌다. 그러나 최근 4경기 중 2경기에서 4실점 이상 하는 등 임채민과 송주훈이 나서는 수비진의 기복이 크다. 이승우와 전병관, 안드리고가 경기 내내 홈에서 골을 노릴 것이고 김진규의 중원 지원이 가능한 전북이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전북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김천상무 대 광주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천은 수원 원정을 승리하며 다시 2위로 올라섰다. 제주전 패배로 인해 순위 경쟁에서 주춤했었는데 최근 연승이 컸다. 그리고 승점 2점 차로 앞서 있는 울산을 넘기 위해 이 경기에서 승리가 간절하다. 잘하는 홈 일정이기에 이동경과 이동준, 김승섭의 쓰리톱 외에도 유강현과 김대원 등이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광주는 지난 라운드에서 제주에 패했다. 아챔과 일정을 병행했기에 이정효 감독이 로테이션을 가동했는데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했다. 아사니와 베카, 가브리엘 등 외인 공격 트리오가 모두 교체로 들어왔기에 전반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그로 인해 상위 스플릿 진출에 실패했고 이제는 잔류 경쟁을 해야 한다. 김천이 홈에서 강한 데다 최근 분위기에서도 앞서지만 광주는 원정에서 버틸 힘이 있다. 이정효의 페르소나로 불리우는 정호연이 중원에 나서 이강현과 함께 상대의 중원 침투를 저지할 수 있고 아사니와 이희균이 빠른 발로 김강산이 이끄는 홈팀 뒷공간을 허물 광주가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광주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남FC 대 수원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남은 주중 경기에서 부천과 비겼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발 센터백으로 나선 이찬욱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후반 중반 상대에게 동점골을 허용했다. 그 경기를 승리하며 권우경 대행에게 승리를 안기려 했지만 좀처럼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지 못하고 있다. 펠리페와 도동현, 설현진 등이 공격 상황을 이끌지만 마무리가 불안하고 측면 지원이 없다시피 하다. 이어서 수원은 주중 홈 경기에서 부산에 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었는데 결과를 내지 못했다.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해 뮬리치에게 한 경기 휴식을 줬고 김영과 이규동, 김지호 등이 공격진에 나섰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는 뮬리치와 마일랏, 파울리뉴가 공격을 이끌 것이고 피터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다. 경남은 하위권 탈출을 위해 여러 외인을 영입했지만 경기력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홈 경기력도 올라오지 않았고 위기를 넘길 힘도 없다. 피터와 홍원진이 중원에서 점유율 우위를 통해 점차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마일랏이 돌파로 해결할 수원이 우세할 것이다. 이번 경기 수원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